아, 이거 마스, 받았어요. 선물. 사인도 다 받으시고 키링도 사시고. 어? 이와에고 팬의 일러스타 페스. 와우. <laughs> 오. 크라미. <laughs> 도마긴 하지. 아니 근데 이화님 진짜 미호크, 나 미호크 미호크 해가지고 그래서 보다 보니까 지금 미호크 같긴 해. 아, 미, 왜 미호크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아. 약간 눈이 진짜 진해요. 이화님 눈이 진짜 깊고 엄청 진해가지고.